얘들아 안녕. 선생님하고 이번에 전에 이제 했던 것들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여기에서 우리가 곱하기 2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배웠을 때 뭐라 그랬지? 소리 내서 쌤 들리게. 그렇지. 배라고 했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배라고 했을 때 어떤 수를 배했을 때 이 수가 돼야 된다는 것은 이 수의, 그렇지, 뭐하고 같을까? 나누기 2인 뭐라고? 반. 그래서 이렇게 이 수의 반을 가지고 오는 이 문제로 얘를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33쪽을 이렇게 해서 풀어봤다면 넘어가서 자, 이게 쭉 이렇게 함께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자, 여기 뒤에 보면은 수의 분해와 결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또 한번 봐볼게. 자, 여기 3 곱하기 4하고 같다에다 동그라미 할 거야. 또 여기에 같다에다 동그라미 할 거야. 또 같다에다 동그라미 할 거야. 여러 개가 같아졌네. 그럼 우리가 이 수를 어떻게 해서 계속해서 같아지는 걸까? 왼쪽에서 보면 곱하기 4 이 부분은 곱하기 2 곱하기 2, 2 곱하기 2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곱하기 4, 2 곱하기 2로 바꿔 쓸 거예요. 곱하기 4, 2 곱하기 2로 바꿔 쓸 거예요. 그래서 이 3은 그대로, 5는 그대로, 8은 그대로 왔을 때 여기에서 이 수를 갖다가 바꿔서 곱해 볼 거예요. 이렇게 곱해진 것을 갖다가 4를 얘를 끊어. 우리 이렇게 끊을 거야. 어떻게 곱할 거야? 앞수하고 곱해서 6 만들고 2는 나중에 곱할 거야. 우리 이쪽으로 결합해서 10 만들고 2는 나중에 만나자. 이번에는 이 친구하고 놀자. 8이 16 만들고 2는 나중에 놀자. 그래서 6이 12 할게. 그렇지? 우리는 이제 곱하기 2는 배라고 배웠어. 10의 배는 28개, 16의 배는 32 할게. 자, 이렇게 해서 곱하기 4를 2 곱하기 2로 변신한 다음에 앞 친구하고 먼저 만나고 곱하기 2 나중에 만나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을 해봤어. 자, 이런 식으로 곱하기 4를 이렇게 분해를 해서 앞수를 먼저 곱하고 나중에 배로서 이 식을 갖다가 완성을 한번 해보는 걸 해봤고, 자, 여기 뒤에 문제도 같이 하고, 자, 이제 여기 한번 봐볼게. 자, 여기 보면 10, 100, 1000, 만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1이 10개면 1이 10개니까 1 곱하기 10, 그래서 10이라고 할 수 있어. 또 1이 100개면 1 곱하기 100 해서 100. 그렇다면 2가 10개면 2 더하기 2 더하기 2가 10번 더해질 거야. 뭐 얼마? 20. 그럼 2 곱하기 10 이렇게 썼을 때도 똑같이 20이 나와야 되는데, 특징이 있네. 2에다가 10배 하면 2에다가 0만 붙여. 앞에서 우리 했던 거 그대로네. 2에다가 100배 하면 2에다가 0 두 개만 붙이면 돼. 2가 1000개 있으면 2가 1000개 있으면 2 곱하기 1000이라고 하고 2에다가 0 3개 붙여서 2000. 2가 10,000개 있으면 2에다가 0 4개 붙여서 2만 이렇게 표현되는 걸 갖다가 배워봤습니다. 잠시 쌤이 다음 거 한번 다시 정리해 줄게.